안녕하십니까. 세상가치TV입니다. 오늘은 2002년도부터 2024년도까지 국제경매가 이루어진 원유리홍에 대해서 현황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그리고 지금 이러한 원유리홍은 사실 아주 귀합니다. 그래서 국제경매에 대한 부분들을 설명드릴 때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원유리홍은 상당히 귀한 것이다. 그리고 현재 보여지는 이 유리홍은 보시다시피 일본 야마모토 문화관, 야마토 문화관, 나라의 야마토 문화관에 소장되어 있는 유리홍 봉황문 매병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14세기, 높이는 39.5cm라고 지금 되어져 있죠. 흔히 이러한 문양은 청화백자에서는 가끔 보이는데 원유리홍에서 지금 현재의 수준으로 만들어진 매병은 아마 이 야마토 문화관에 있는 것이 유일하지 않느냐. 제가 이때까지 본 것으로는 이 매병의 유리홍 봉황문은 이 야마토 문화관에 있는 이 책자에 보이는 이것 말고는 본 적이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처음 이러한 도자기에 입문하시는 분이나 또 그 유리홍에 대해서 잘 이해도가 조금 없으신 분들을 위해서 조금 설명을 곁들이고 2002년도부터 2024년도까지 국제 경매가 이루어진 현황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이 유리홍은 14세기에 들어 이제 유행하기 시작하는데, 유행하기 시작한 것은 그때 당시에 이제 경덕진 일대를 포함해 가지고 중국 강남 지역에 전란이 일어나지 않았습니까? 그러다 보니 청화 안류의 수입이 이제 중단이 되고, 중단이 되다 보니까 이제 유리홍 이것이 이제 대체하기 시작했죠. 그래서 원말 경덕진에는 청화자기보다 이 유리홍이 더 많이 생산되었다라는 이제 문헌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유리홍은 청화자기와 마찬가지로 유화체입니다. 그래서 산화동에 의한 적색을 내는 것이 이제 특징이고요. 그리고 그 문헌을 찾아보니 그 원대 유리홍의 태토와 유약에 있어서 몇 가지 특징이 있다라고 되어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특징을 찾아보니 첫째가 태토는 회백질이고 단단하고 두꺼우며 하얗고 성질이 견고하다. 태질은 동시기 청화보다는 거친 편이다. 둘째, 기면에 깎은 흔적과 이어붙인 흔적이 보이고 깎아낸 굽다리에는 칼자국이 있으며 높은 굽의 안과 굽다리 주위에는 유약이 없다.
셋째, 유면은 청백유를 위주로 하며 온윤한 광택이 있다. 또한 유약에 있어 초기의 청백색, 회백색은 영청류에 속하며 투명한 유리질이 강한 것이 특징이다 라고 되어 있고, 또 원대 유리홍 자기의 장식은 크게 둘로 나누는데, 하나는 동홍류로 장식을 그리는 선묘, 또 하나는 동홍류를 이용하여 칠을 하는 도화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도회이다 라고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기법은 장식, 기법은 두 가지다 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지금은 출토품입니다. 경덕진 출토 지정 4년 1338년에가 강서성 박물관에 있다라고 되어져 있죠. 그 글이 이제 이 속에 들어있다 보니 이 연도 지정 4년 1338년이라는 걸 이제 확인이 되었고, 청하유리홍이 2338년도에 만들어진 정도 수준이 이 정도다라고 일단은 생각하시면 됩니다. 색상이라든지 굽는 정도, 기술력이 상당히 노력을 기울인 작품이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색상에 대한 부분들이 적어도 1338년도 정도 되면 이 정도 수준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것은 우리 한국에 참 많이 보이죠. 저도 방을 가지고 있는데 이것은 상당히 많이 나와졌습니다. 그러면 이게 언제 때 가장 많이 많이 만들어졌느냐에 대한 부분들을 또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러한 물건들이 주변에 보이기 시작했고, 또 국제경매가 나오고 난 뒤부터 이것들이 많이 만들어졌겠죠. 그래서 국제경매 책을 보고 대강 이게 언제쯤 나온 기물인지도 한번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참고로 이 도자기는 이제 우리가 흔히 청하유리홍에 대한 첩화죠. 그리고 화해문이고 개호가 있죠. 그래서 청하유리홍, 첩화, 화해문, 개호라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이것은 이제 하북성 박물관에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신한유물에서 건져 올려진 이제 접시입니다. 유리홍 접시인데 이거는 현재 국립중앙박물관에 지금 현재 있습니다. 이것은 유리홍 고적배인데 지원 5년 1337년 이렇게 지원 5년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하북성 박물관에 있고요. 지금 보이는 것은 유리홍 옥구춘병인데 왼쪽 것은 수도박물관, 오른쪽 것은 북경 고궁박물관에 지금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기물을 보게 되면 현재 옥토 토끼가 있죠. 그래서 이 토끼는 황실 문양입니다. 봉문이라든지 용문도 황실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토끼도 황실 문양이다라고 문헌에 되어져 있었습니다.
현재 이것은 3년 전에 홍콩에서 그 경매를 하고 또 이 감정을 하는 걸 배워주시는 분이 저에게 보내주신 겁니다. 그래서 이것은 제가 이것을 왔을 때 유리홍에 대한 부분에서 상당히 궁금한 이유가 있었기 때문에 부탁을 드렸고 또 이 자료를 보내주셨습니다. 그래서 참고로 이것은 2010년도 11월 9일이고 크기는 23cm, 높이가, 그리고 성격가가 약 4억 원에 15년 전에 팔린 복문에 대한 옥구춘병입니다. 원유리홍이죠. 그래서 이런 것은 만들기 참 힘들다 돼 있고, 이 작품은 보면은 원나라 시대 때 유리홍으로서 대표작이다라고 지금 중간에 적혀져 있죠. 그리고 이 유리홍 자체가 주로 만들어졌던 유형이 보면은 아래 보면 오른쪽에 옥구춘병이고, 그 다음에 크고 작은 항아리류고, 그 다음에 매병은 상당히 귀하다, 희소하다라고 되어 있죠. 문양에 대한 부분 상수 인물부터 시작해서 이제 쭉 나와져 있고요. 지금 현재 보이는 게 좀 전에 보신 이거와 동일한 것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거의 비슷한데 동시대에 나왔던 것인데, 이것도 크기가 23cm고 이것 또한 23cm입니다. 그리고 복문입니다. 뒤로 보면 조금 전에 앞면에 나왔던 것이고 이것은 지금 현재 뒷면입니다. 그런데 지금 앞에 보이는 이 앞에 거의 면의 뒷면에는 이것이 진품임을 알리는 근거가 있고요. 그리고 이것은 지금 현재 보이는 면의 뒷면은 공개하지 못하고 지금 현재 이 사진만 공개를 합니다. 참고로 이것은 지금 현재 한국에 있고 이 한 점은 원대 유리홍으로서의 조건을 진품 조건을 모두 갖추어진 확인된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적어도 한국에서도 잘 찾으면 있을 것이다 라는 확신 속에 오늘은 저번 시간에는 원청화, 오늘은 원유리홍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드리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2002년도 판매되었던 것이 2003년도에 박매 연감 자료가 책이 나오기 때문에 2003년도 걸 보여드립니다. 2003년도에는 원유리홍이 나오지 않았습니다만 일단 책자의 기본 내용을 말씀드리면 유리홍 명나라 홍무 때 나오고 아래 것은 유리홍의 청나라 거고 청나라 건륭입니다. 그래서 최고 먼저 이런 시기부터 책자에 나오는데 명홍무 때 나온 이 유리홍이 가장 이른 시기에 판매된 유리홍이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명나라 위인 원나라 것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2005년도에도 나오지 않았고요. 2006년도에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2007년도에는 조금 전에 서두에 설명할 때 말씀드렸던 원시적인 유리홍 고적배가 있었죠. 이것이 약 7천만 원 정도네, 그죠? 약 7천만 원 정도에 나왔고요. 아래 거에 대한 부분도 약 7,600만 원 정도 나왔습니다. 그런데 이 유리홍은 원나라 게 아니고 명나라 홍무 때 겁니다. 그런데 가격이 얼마에 났냐면 166억에 팔렸습니다. 그러면 왜 원나라 거보다 이 명나라 홍무께 더 비싸냐? 홍무 때 들어오면서 이 유리홍이 아주 발달이 되고 세밀한 문양부터 시작해서 완성도가 그래도 높은 것들이 이제 홍무 때 많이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 것들이 이런 옥구춘병이라든지 매병이라든지 접시라든지 이런 것이 나오면서 이제 가격이 높게 이제 선정이 됩니다. 그렇지만 유리홍도 아주 귀한 기물이고 앞으로 그 원유리홍을 가지고 있으면 그 가치는 이제 가장 많이 올라갈 수 있는 것이 원유리홍이다. 왜냐하면 홍무에 관련된 부분은 벌써 오를 만큼 오른 기물이라고 보면 원유리홍은 아주 귀하고 그렇기 때문에 가지고만 있다면 앞으로 상승할 수 있는 가치가 아주 많이 상승할 수 있는 기대치가 높은 기물이기 때문에 이 원유리홍을 지금 제가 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2008년도 판을 보게 되면 유리홍 자체가 이것은 원유리홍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약 76억 원에 팔린 대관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보면 유리홍의 전지 모란문이죠. 전지 모란문관입니다. 위에는 보면 보통 청화하고 같죠. 위에 회문이 있고 그 다음에 어깨 부분에는 전지 연화문이 있고 몸통, 배채 가장 이제 주 문양이라 그러죠. 이거는 이제 전지 모란문, 목단이라고 얘기를 하죠. 당초문이 들어가 있고 연파문이 들어가 있고 그래서 기본 5단이죠. 그래서 이 청화 백자에서 나오던 5단의 문양과 원유리홍의 지금 현재의 그 문양 자체가 거의 유사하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아래는 완입니다. 약 12cm 완인데 이것은 11억 원에 팔렸습니다. 문양이 아주 단순하죠. 단순할 수밖에 없던 것은 그렇게 온도를 맞춰서 굽고 색이 흩어지지 않는 훈상현상처럼 퍼지지 않도록 나름대로 잘 만들기 위해서는 단순하게 만들어질 수밖에 없다. 지금 현재는 옥구춘병인데 온도를 잘못 맞추고 하다 보니까 지금 많이 다 번져버렸죠. 이것은 지금 현재 70, 700, 7천만, 1억 5천 정도에 팔렸습니다.
석점밖에 나오지 않았습니다. 2009년도 판을 보게 되면 원유리홍이 약 2억에 팔렸고요. 옥구춘병이. 그리고 고적배가 이것은 4천만 원 정도, 그리고 이것은 3억 정도에 팔렸습니다. 이것도 석점밖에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뒤에 앞이고 뒤에 보면 유리홍 하나가 나온 게 이게 한 6억 6천 정도에 나온 관입니다. 그래서 수준이 이 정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2010년도엔 나오지 않았고요. 2011년도에는 지금 유리홍이 보면 옥구춘병입니다. 이것이 약 3억 8천 정도에 약 4억 원 정도에 나왔다고 보면 됩니다. 2010년도죠. 그래서 조금 전에 홍콩에서 보내왔던 자료도 2010년도인데 거의 4억 정도 되어졌죠. 이것도 지금 4억 정도에 지금 판매가 됩니다. 그때 시대에 이 진품에 대한 옥구춘병은 2010년도는 약 4억 원 정도에 판매가 되어졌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두 점 중에 한 점 이겁니다. 지금 현재 본 원유리홍 배 모양의 주로 부장품이죠. 이것은 8천만 원에 거래가 되어졌고, 이것은 명홍무입니다. 그래서 원유리홍은 위에 옥구춘병과 위에 배, 아래 배 두 개가 나와졌고요. 2012년도입니다. 지금 참고로 앞에 보이는 자기의 이런 것은 대표적으로 그 해 특징적으로 나왔던 것이 표지 모델이 되어서 책자에 나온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2012년도, 2011년도에 판매되어 유리홍, 이것은 54억에 팔렸습니다. 그런데 보면 원유리홍이 아니고 유리홍에 이때는 원께 없다는 거죠. 그런데 제가 보여드리는 것은 명나라 홍무건데 가격이 54억, 55억에 판매가 되어졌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완성도가 높아진 것은 이제 홍무대고, 홍무대의 가격이 좀 비싼 것들이 많이 나온다. 대신 지금 오늘은 원나라 유리홍이기 때문에 원나라 유리홍은 지금 2012년도 판에도 나오지 않았다. 2013년도에 원유리홍이 또 옥구춘병이 약 9억 원에 지금 나와져 있죠. 옥구춘병입니다. 그리고 편호를 보게 되면 약 10억 원에 9억 원, 약 10억 원에 높이 22cm. 이것이 약 10억 원에 팔렸고요. 2014년도에 옥구춘병입니다. 이것은 약 114억에 팔렸습니다. 35cm고 이것이 2013년도 10월에 약 100억, 114억 정도 되네요. 114억에 팔렸습니다. 그 다음에 이것은 2013년도 6월 달에 140억 정도에 팔렸습니다. 높이가 43cm 정도 되고요. 그림을 확대해 보면 이렇습니다.
이것은 원나라, 이것도 청하가 있었죠. 청하도 고가에 팔렸었는데 이것도 원유리홍입니다. 원유리홍인데 입구가 크다고 해서 대구다 그랬죠. 그래서 대구매병, 그러면 원유리홍, 이게 이제 용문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운용문, 대구매병 이렇게 이름을 붙이면 되겠다, 그죠? 그래서 원나라 유리홍 운용문 대구매병 이렇게 되어져 있는 이것은 약 234억에 팔렸습니다. 그래서 이건 연도가 2010년도 10월 달에 230억 원에 이 유리홍 하나가 팔립니다. 높이가 약 52cm 정도 되고요. 그 다음에 2015년도에 들어와서 또 옥구춘병이 약 10억 원에 팔렸습니다. 2010. 다음에 2016년도에는 유리홍이 한 점 나왔네요. 전년도와 같이 한 점 나왔습니다. 그런데 가격이 보면 144만, 40만, 400만, 약 800, 900만 원에 나왔죠. 근데 왜 유리홍이 이렇게 싸? 딴 거는 100억 또 나오고 몇억, 최하 몇억씩 나오는데 이것은 1000만 원도 안 나왔죠. 그럼 이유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 문양을 기억하십시오. 또 뒤에 나올 때 한번 체크를 해 보시기 바랍니다. 2027년도에 대한 부분 원유리홍이죠. 이것은 약 7억 4천에 7억 5천에 팔린 것이고요. 이거는 명나라 거죠. 그래서 하나 이것도 보면 명나라 홍무입니다. 그래서 현재 한 점밖에 나오지 않았고요. 2018년도에 옥구춘병, 이것은 약 3억 2천에 팔렸습니다. 이것도 한 점 나왔습니다. 2019년도, 참고로 이거는 강의 때, 강의 어제 있죠. 강의 때 나오는데 이거는 그 당시에 2018년도에 약 400억 원에 팔렸던 그릇 하나입니다. 그리고 지금 보면 2019년도 판에 보면 이것은 약 1억 4천 정도에 팔렸습니다. 크기는 직경 자체가 17.5cm 유리홍 하나입니다. 그리고 지금 하나 보면 2020년도에 나온 것도 보면 약 10만, 100만, 1000만, 3200만 원에 나왔죠. 유리홍이 3200만 원에 나온 겁니다. 그렇게 높지는 않죠. 그림을 보시라고 했죠. 그림을 한번 보십시오. 높은 것과 높지 않은 것. 이유는 마지막에 말씀드리겠습니다. 2021년도에 대한 부분입니다. 2021년도에 원나라 거. 이거는 5천만 원의 고적배가 나왔네요. 그죠? 2020년 6월 달에 판매가 되어졌고요.
이것은 약 6천만 원 정도에 나왔습니다. 18cm고요. 2022년도에 조금 전에 보았던 거, 이건 1억 2천에 나왔고요. 그 다음에 아래 것은 약 1억 4천에 나왔습니다. 두 점이었고요. 2023년도에 대한 부분은 없습니다. 원나라 유리홍이었고 바로 명나라께 넘어가죠. 홍목구로 넘어가고 2024년도 보면 이것 또한 없습니다. 다음에 2025년도에 원나라 유리홍이 3억 4천, 3억 5천에 24년도에 나왔고요. 다음에 이것이 8억 정도, 8억 5천 정도에 나왔습니다. 원나라 겁니다. 원나라 것 치고 상당히 잘 만들어진 겁니다. 그런데 그만큼 크게 오르지 않는 것은 원나라 중에서도 그 명나라 초와 비슷하게 기간이 갈 수 있다 보니 일단 원대로 나왔지만 명초일 것이다 라는 것이 반영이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리고 끝으로 2025년도, 다시 말해서 2024년도에 6월 달에 팔린 이 접시 하나, 반 하나가 약 12억 5천에 팔린 겁니다. 600만, 6천만, 6억, 12억 5천 정도에 팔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여드리는 이 도자기가 원대 유리홍이 나오지 않는 해도 많고 또 나온다 하더라도 한두 점 정도의 이렇게 형성이 된다. 물론 230억에 팔렸던 원유리홍에 대한 부분 매병, 대구 매병이 팔린 적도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제가 오늘 보여드리는 것은 이렇게 국제경매에 있어서도 상당히 지금 현재 판매가 하지 못할 정도로 귀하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그런 귀한 것들을 가지고 있어야만 그 가치를 알 수 있겠죠. 그래서 지금 보여지는 이 유리홍, 이것은 지금 현재 한국에 지금 한 점이 있는 것이 확인이 되어졌습니다. 그리고 제가 실물로 직접 만져 보았고 안에 루페로 안에 상황도 다 보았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진품이다 라고 할 수 있는 향후에 대한 부분들은 완벽하게 다 갖춰진 한 점이다. 따라서 이것은 한국에 한 점이 있다면 분명히 다른 곳에도 있을 것이다 라는 가정하에 여러분들께 공개를 하고 원유리홍을 구하고자 합니다. 지금 현재 원유리홍에 대한 부분들이 참 주변에 참 많다라고 하는데 정말로 원대의 유리홍인지 또 이 경매, 국제 경매에 나오지 않고 또 나온다 하더라도 한두 점밖에 1년에 경매되지 않는 원유리홍에 대해서 한번 주변이나 본인이 가지고 있는 것에 대해서 한 번 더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